드림팀 첫 출전임에도 불구하고 괴력을 발휘하며 당당히 1위 자리를 꿰찼던 리키김. 하지만 괴물 상추가 그의 기록을 뒤덮으며 1위 재등극. 과연 리키김은 다시 한번 드림팀 에이스 상추의 기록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리키김 준비. 현재 상추 1분 18초 73, 김병만 1분 20초 35, 리키김 1분 24초 3입니다. 두 명의 기록을 깨야 됩니다. 준비 출발. 아, 빨라요. 아, 빨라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2단계. 와우, 팔의 힘이 정말 좋습니다. 네, 팔의 힘이 엄청납니다. 네, 팔의 힘이 엄청납니다. 네, 지금 기록 15초입니다. 15초 만에 돌파를. 자, 21초. 됐어요. 네, 1분 딱. 자, 지금 31초. 야, 이 기록 나오겠습니다. 기록 나올 것 같아요. 비가 오는 악천후 속에서 39초. 야, 빠릅니다. 40초. 45초. 정말 빠릅니다. 특공 무술 팀입니다. 45초. 정말 빠릅니다. 50초. 51초. 기록이 나올 것 같아요. 기록 나옵니다. 기록 나옵니다. 56초. 네, 58초 19. 오늘도 1분벽을 돌파했습니다. 리키김 58초 19로 1등.